밖에 없네. 119 가는 게 있지 않나? 여기가 지하 1층이니까.
38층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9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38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9층 문이 닫힙니다. 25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세 달짜리?
내려갑니다.
어떻게 그렇게 호창을 할 수가 있냐?
문이 닫힙니다.
제가 예전에 그 카페벤에 페이코더 제가 개발했잖아요.
음.
그거랑 내용 똑같아요. 에이전트 주고 이 에이전트랑 POS랑 연동을 해서 배달을 받아주는 기능을 만들어주는 건데 이게 한 3달 정도 걸리거든요.
22층입니다.
신입이 했을 때. 그리고 거기에서 뭐 상품은 어떻게 매칭을 할 건지 이런 거 저런 거 할 얘기가 되게 많아요.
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근데 그거를 예, 그거를 공수를 한 달에 딱 가져오니까 사람들이 이거 보고 이거 안 돼요, 안 돼요, 저 못해요, 저 시키면 저 퇴사할 거예요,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배달 연동이네 결국엔. 그치. 그 내용이면 할 게 많지.
21층입니다.
응,
왜냐하면 그만큼 커뮤니케이션이 따라가야 되니까 결국.
예. 근데 거기는
내려갑니다.
딱 지점에서 완전 끝나는 거네.
일단 9층으로 가봐요 그러면?
그럴 것은 검토를 해놓고 자기가 하면 돼요.
뭐 안성국밥 이런 거 있고.
닫힙니다.
만약에 내가 할 수 있으니까 한 달 정도 짰을 거잖아요.
지하 1층 탕이 더 애매한 것 같은데? 탕이
그거 자기도 못 할 거면서 다른 사람한테 넘겨버려요.
부대찌개 먹더라도 9층이 낫고.
그럼 다른 사람은 그거 받고 빡치죠.
그거 있잖아, 전골 끓이는 거.
아, 그걸 왜 한 달이나 봤대?
네가 먹고 싶으면 본인 먹어. 아니면 알탕을 먹더라도 괜찮잖아.
왜 한 달을 잡았대?
검토한 사람이니까 세종대리가.
알탕 먹어가지고 안 먹때문에.
다 먹었어요.
아니, 본인도 한 달에 못할 거잖아.
난 쌀국수도 있고 너 해장에 쌀국수 먹어야지.
내가 보기에도 그건 한 달 안에 끝낼 문제가 아닌데?
너 먹고 싶은 거 먹어.
그냥 박서준 대리는
야, 거의 반쯤 문외한인 내가 봐도 한 달 안에는 안 되겠네.
쌀국수.
한 달 안에.
문 왜 안